크리스마스. 아멘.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가 늘 놓치고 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나이를 먹는다는 거죠. 이제 막 태어난 갓난아기를 보면서 우리는 언제나 이 아기가 성장하여 어른이 될까 의문을 품지만 며칠만 지나면 그 갓난아기가 반백의 노인이 됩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예, 어제 우리 지은이 시집 갔습니다마는, 야, 나도 저 결혼할 때가 있었는데, 근데 벌써 머리가 희끗희끗한 노인이 되고 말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아야 합니다. 마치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시간을 헛되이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늙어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누구나 경험하게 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아멘. 여호수아도 나이 들음에 있어서 예외가 되지 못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주변의 여러 원수들과 싸우지 않고 평화로이 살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이끌어 주신 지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 이제 늙은 몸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소집합니다. 그런 다음 이 절과 삼 절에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회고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절과 삼 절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이야기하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겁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둘째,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라는 겁니다. 싸우신 분이다.
지금 여호수아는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광야 이 세대에게 신명기를 통해서 고별 설교를 하였던 것처럼 그런 심정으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다라는 거죠. 다 보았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겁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여호수아는 아직 이스라엘 자손이 정복하지 못한 땅과 이미 차지한 땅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오 절에서 앞으로 차지하게 될 땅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는 방법이 오직 하나님 여호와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가 전한 내용을 주목해서 보아야 됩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우리는 여호수아의 고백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요단강으로부터 해지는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있는 모든 나라와 이미 정복한 모든 나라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줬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앞으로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앞에서 그들이 아직 정복하지 못한 나라들까지 마저 쫓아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보는 앞에서 이방 민족들을 몰아내실 터인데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인 말입니까? 이 예언적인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이 말을 한 후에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에서 이스라엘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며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세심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야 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야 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모세가 신명기에서 광야 이 세대를 향하여 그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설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손자 손녀 앞에서 얘야, 이 할아버지 삶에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해주셨단다. 이 할머니의 삶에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도 그 하나님 잘 믿어야 돼. 하나님 잘 믿고 살아야 돼. 마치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과 같은, 같은 거죠.
먼저 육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가장 힘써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강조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암송하셔야 될 말씀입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여러분, 모세 율법책이 뭐예요? 바로 모세 오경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가 기록해준 하나님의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호수아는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생을 정리하는 시점입니다. 실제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그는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의 고백을 통해서 생의 유한성을 느끼게 됩니다. 생의 유한성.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아멘. 나는 이제 온 세상 사람이 가는 길로 갈 때가 되었다고 말하는 여호수아의 고백은 우리를 숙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만 바로 깨닫게, 깨닫고 살아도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결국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이 유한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잊지 않고 붙잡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우리에게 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이스라엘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분명히 알고 있다고 여호수아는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런 은혜의 삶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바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에 나오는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첫째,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둘째, 율법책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 기준 이거 했단 말이에요. 기준. 그럼 그 기준으로 딱 맞춰서 이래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로나 좌로나 그냥 갈대처럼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살아갈 때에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신신당부하는 것이요, 여호수아 이십삼 장 칠 절에 나와요. 이 내용은 어 성경이 읽어진의 두 번째 관점과 같은데, 즉, 즉 셋 계열은 가인 계열과 섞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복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셋 계열은 어떤 계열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계열을 말하는 거예요. 아벨이 죽고 누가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셋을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계열이에요. 가인의 계열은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마귀의 자녀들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변함이 없다는 거죠. 우리 칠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아멘. 요즘 문화라는 이름으로 온갖 우상이 우리의 삶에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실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돼지머리 앞에서 절을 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한다는 거예요. 이유는 한 가지요. 성공하기 위해서. 또 사람이 더불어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게. 저도 이 군 생활을 할 때 그 포대장이 말이죠, 그 고사를 지낸다고 해가지고 돼지머리 갖다 놓고 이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과학이 발달했다고는 이 시대에 하는 행동을 보면은 정말 어리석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행동 자체가. 지금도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길 원하세요. 아멘이십니까? 유권자들의 표를 의식해서 기우제를 드릴 때 귀신에게 절을 하고, 절을 다니는 불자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절에 가서 합장을 하고, 마치 자신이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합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의 문화에 혼합되는 타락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예수쟁이다, 나는 예수의 사람이다, 이걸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불편한 것일 수 있어요. 어디 가서 아, 제가 목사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얼마나 행동이나 모든 것이 불편하겠어요. 그러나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안전장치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 이걸 당당하게 나타내야 됩니다. 내가 어느 교회 장로입니다. 제가 어느 교회 권사입니다. 스스로 그 이야기를 한 이후에 말과 행동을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그 자신을 지키는 방법 가운데 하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 이십삼 장 팔 절과 십일 절에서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 팔 절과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요, 그 내용이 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알게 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그 다음에 쭉 보세요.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뭐냐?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을. 믿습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께 비나이다. 또 신앙생활하면서도 하나님한테 뭐 직통계시를 짓겠다고 말이죠. 자꾸 이렇게 이상한 쪽으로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원도 물론 하나님의 어떤 마음에 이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가는 건 좋습니다만 아주 습관적으로 기도원파가 있어요. 그리고 막 신령한 척하고 이러는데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무슨 무당들이 산에 가가지고 신 받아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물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됩니다만 우리 신앙의 뿌리가 뭐냐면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 말씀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생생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불순종하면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냐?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이게 하나님의 이제 말씀의 어떤 핵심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불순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서 그들 중에 남아있는 이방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는 것을 말해요. 즉 셋 계열이 가인 계열과 섞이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냥 막 섞이기 시작하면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세상의 문화를 가만히 보세요. 이 드라마 내용도 보면은 뭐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 근데요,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그런 드라마를 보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가 세뇌가 되는 거예요. 네. 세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뭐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볼 때도 딱 분별할 수 있어야 돼. 아, 저건 하나님 기뻐하는 게 아니다. 아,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왜 성경 말씀을 계속 읽어야 되냐면 이게 영적인 백신 접종입니다. 성경을 자꾸 읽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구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뜻에서 떠나 있구나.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걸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백신 저도 오 차까지 맞았습니다만 백신 접종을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 그냥 외적으로 봤을 때는 나타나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딱 접근했을 때 벌써 다르단 말이에요. 백신 맞은 사람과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 그 코로나에 대한 그 어떤 대응하는 게 달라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꾸준히 읽어가지고 우리의 이 마음속에 영혼 속에 기준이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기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안내원들한테도 제가 이, 이게 의자를 항상 정렬을 해라. 여기 처음 와보니까 이 의자도 그냥 막 춤을 추고 있더라고. 그냥 막 정신 사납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도 머리 이 대 팔 딱 하잖아요, 이렇게. 아멘. 우리 남자들은 다 이 대 팔 해야 돼. 담임 목사 닮아야지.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헷갈리는 인생 사는 게 아니라고요. 아멘이십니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방 민족들과 섞일 때 심판을 받아요. 자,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아주 분명하잖아요. 확실히 알라 이렇게 말하죠. 확실히 알라. 이제 여호수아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간다고 하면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다시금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십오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하신다고 경고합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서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말이죠, 똑부러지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나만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다른 건 못 물려준다 할지라도 예수 잘 믿어야 된다. 우리 가문은 예수님의 명문가가 돼야 된다 말이야. 아멘이십니까? 그런 부모가 돼야 돼. 그런 부모가. 자녀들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게 어떻게 월급은 좀 올랐냐, 아파트 값은 좀 올랐냐, 이런 얘기하는 부모가 아니라, 야 아들아, 내가 며칠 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하나님 우리 가문을 축복하신다는 걸 말씀해 주셔서, 이런 얘기를 말이요 아들 딸들한테 하는 부모가 된다 생각해봐요. 응? 자녀들 탁 모이면 말이죠, 자 모여라, 자 예배 드리자. 그 예배 딱 드리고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 안수기도 부모님은 자녀에게 해줄 수 있어요. 꼭 담임 목사 불러가지고 안수기도 할 필요 없어요. 아들 일로 와, 아빠가 기도해 줄게. 딱 손에 말이야, 머리에 손 얹고 말이야, 축복기도 해주고. 어, 딸들도 마찬가지요. 출가 외인이라고 또 딸 빼지 말고 그냥 막 눌러가면서 가끔 흔들어줘도 괜찮아. <laughs> 그 영적 권위를 세워가란 말이죠. 할렐루야. 손자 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돈만 주려고 하지 말고 이래 품 안에 안고 머리를 이렇게 손 얹고 축복기도 해주고. 그러면 아이들이 안다고요. 야, 할아버지는 내가 할아버지 집에 가면 나 이렇게 기도해 준다. 그 또 친구들한테 자랑한다고. 그런 가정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머니들도 마찬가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잘 믿읍시다. 이 성탄절, 오늘 성탄절 아니에요. 주님이 오신 날, 이런 삶을 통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여러분의 삶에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그 기쁨과 감사가 가슴으로 가득 차는 그런 은혜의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 늙습니다. 우리는 다 죽습니다. 영원히 이 땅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 가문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나라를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혼합된 신앙생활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똑 부러지는 오직 예수 말씀 중심으로 참된 신앙생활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달려놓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빙판길 다치지 않도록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